네, 안녕하세요. 게임 만드는 남자 K입니다. 예고해드린 대로 라스트오브어스, 언차티드 4, 히트맨 등의 수많은 히트작 개발에 참여한 레벨 디자이너 피터와 인터뷰를 했고요. 이게 내용이 좀 길어서 이번에는 1부와 2부로 나눠서 업로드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파트 1, 1편 피터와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Hey guys, my name is Peter Cherkis. I'm a level designer by profession and have been doing this for about a decade.
안녕하세요. 저는 피터라고 합니다. 저는 프로페셔널 레벨 디자이너로서 10년 가까이 일해오고 있습니다. 저는 게임 디자인 스쿨에서 공부를 하였고 지금은 이것이 게임 디자인을 배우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토니 호크 시리즈 게임 개발로 저의 커리어를 시작하였습니다. 물론 재미있는 게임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제가 가장 만들고 싶어 했던 긴 시간 동안 팬이었고 내가 게임 업계에 들어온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인 MMO 게임을 만들러 갔습니다. 저는 스타워즈 더 올드 리퍼블릭, 워해머 40K MMO, 다크사이더즈 3, 언차티드 4, 라스트오브어스, 히트맨 등의 게임 개발에 참여했고 지금은 스웨덴의 스타브리즈에서 레벨 디자인 디렉터로 워킹데드, 크로스파이어 등의 게임 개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는 워킹데드의 대부분의 레벨을 만들었던 팀의 리더였고 그들을 리드했고 파이프라인을 만들고 레이아웃을 설계하였습니다. 그러면 레벨 디자이너는 어떤 일을 주로 하나요?
Right. Well, so I guess short answer, we create gray boxes, or some companies call it block mesh.
우선 간단한 대답은 저희는 gray box를 만듭니다. 물론 다른 스튜디오들은 이런 것들을 block mesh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는 모든 레벨의 초기 레이아웃을 담당합니다. 나중에 물론 아티스트들이 이것들을 이쁘게 꾸밉니다만 우리가 게임의 진행이나 어떻게 플레이어가 게임을 경험하는지 등을 전반적으로 담당합니다. 그리고 회사에 따라 다르겠지만 만약 당신이 시니어 레벨의 디자이너라면 당신은 레벨의 첫 번째와 마지막 패스의 scripting 또한 담당하게 됩니다. 복잡하지만 굉장히 재미있는 일이겠네요.
Well, yeah, definitely fun.
네, 물론 당연히 재미있습니다. 다른 파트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파트 역시 일이 절대 끝나지를 않습니다. 처음에 게임의 전반적인 레이아웃을 잡을 때는 가볍고 재미있지만 레벨 제작의 끝 무렵에 이를 때는 scripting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기능들을 다듬어야 하고 레벨에 추가되는 모든 기능들의 중심점을 잡아야 됩니다.
만약 레벨 디자이너가 레벨의 모든 책임을 지고 있는 회사라면 레벨의 모든 것들이 우리를 거쳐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좋은 회사의 경우 디자이너가 레벨의 프로듀서 역할 또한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재미있는 일이지만 레벨에서 발생되는 모든 일에 디자이너가 책임을 집니다. 모든 lighting, scripting, 레벨에 들어가는 거의 모든 부분을 말이죠. Lighting 아티스트가 책임지는 부분까지는 아닙니다만 어쨌거나 최종적인 결과물에 대해서는 디자이너가 책임을 집니다. 특히나 게임 플레이와 관련된 기능들은 디자이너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당신이 특정 소리나 effect들을 발생시키고 싶다면 그런 비전을 아티스트에게 전달할 책임 또한 있습니다. 그럼 어떤 디자이너가 팀에 있어서 좋은 디자이너라고 생각하십니까?
So, being definitely biased, very few companies I feel like have like understanding of what it takes to be a good level designer.
저는 아주 작은 수의 회사들만이 좋은 레벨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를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티스트 등 다른 개발자들과 게임 flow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될 때가 있는데, 예를 들면 플레이어가 이 문을 열었을 때 플레이어가 어떤 것을 보게 하고 싶고 그 다음에 플레이어의 시선을 특정 각도로 고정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왜냐면 나는 플레이어가 가게 될 다음 지역을 플레이어에게 미리 노출시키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은 보통 다른 많은 부서들과의 협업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가끔은 디자인이 희석되기도 합니다. 왜냐면 많은 사람들을 거치면 그만큼 디자인이 조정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디자이너라면 계속 다른 사람들을 설득해야 하고 다른 사람들도 그의 비전이나 그의 게임 디렉터의 비전에 열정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디자이너는 간단한 레이아웃뿐만 아니라 scripting, 기타 자신의 레벨을 설계할 때 필요한 기술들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게임 플레이의 프로토타입을 만든다고 할 때 게임의 비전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해시키기 위해서라도 그것을 만들기 위한 간단한 scripting이나 간단한 로직은 디자이너 스스로 만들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욱 복잡한 것들은 technical 디자이너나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게임의 최소한의 부분은 디자이너 스스로 만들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업계에 들어와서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 많은 학생들이 있는데요. 그런 사람들에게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When you're applying at a company, man, it's hard. It's the like as soon as you get your foot in the door, you get.
회사에 지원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업계에 발을 들여놓자마자 회사에서 하는 모든 업무들에 점점 익숙해질 것이고 좋은 게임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가능성들이 당신에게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경력이 어느 지점에 도달하면 일은 다시 어려워질 것입니다. 왜냐면 그때가 되면 당신은 몇 가지 제한적인 포지션에서만 일하길 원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맨 처음에 당신이 당신의 커리어를 시작할 때 당신은 당신 클래스에 있는 당신보다 실력이 월등히 낮은 친구와 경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현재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나 또는 다른 모든 레벨 디자이너들과 경쟁하는 것입니다. 회사는 당신이 가진 포트폴리오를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 이상 가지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은 결정할 것입니다. 왜 당신을 채용해야 하는지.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누군가를 채용한다면 그 누군가가 시니어라고 했을 때 나는 내 팀을 도와줄 수 있는, 내 팀을 키울 수 있는, 누군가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내가 없을 때 이 팀을 움직일 수 있는, 스스로 동기부여할 수 있는 그런 시니어 디자이너를 채용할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을수록 팀이 더 쉽게 더 큰 목표를 이룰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니어 디자이너와 시니어 디자이너를 적당히 믹스하는 것이 좋습니다. 업계에 들어오고 싶은 주니어 레벨의 디자이너는 자신을 돋보이고 싶어 합니다. 그러려면 포트폴리오 웹사이트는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이때 자신이 scripter라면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기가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당신이 작성한 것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의 인생 스토리나 당신이 만든 엉망진창인 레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일절 관심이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포트폴리오를 눈에 보여줄 수 있는 뛰어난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빠르게 당신의 포폴을 볼 것이고 그것들을 평가할 것입니다. 그들은 절대 당신이 그것들을 만들면서 얼마나 어려웠을지, 당신이 아팠을 때 그런 것들을 만들면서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정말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평가할 것이고 다른 10명의 다른 사람들의 포트폴리오 또한 평가할 것입니다. 그 중에 당신 것이 최고여야 합니다. 이상적으로 비디오 포맷이면 좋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끌 수 있을 만한 것이면 더 좋습니다. 당신의 포폴을 보여주세요. 작은 수의 완성도가 뛰어난 포폴 몇 가지가 많은 수의 별로인 포폴들보다 훨씬 좋습니다. 지원 많이 하시고 또한 많이 떨어질 것에 대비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은 3D를 배우셔야 합니다. 맥스나 마야를 배우세요. 이런 것들은 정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튜토리얼을 통해 언리얼이나 유니티 등 하나의 프로페셔널 툴을 다루는 방법을 익히세요. 그리고 일을 하면서 당신이 어떤 종류의 게임을 좋아하는지 스스로 생각하고 계속 알아보세요. 그리고 나는 이런 질문들을 좋아하지 않지만 내가 실제 인터뷰를 봤을 때 많은 면접관들이 내게 이 질문을 했었고 당신이 인터뷰를 보게 된다면 인터뷰 보는 내내 면접관들은 아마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할 것입니다. 당신이 메타크리틱 90점 이상의 게임 개발에 참여하고 있다고 할 때 당신은 이 게임에 어떤 것들을 바꾸고 싶나요? 당신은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있어야 하고 게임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신은 엄청나게 많은 게임에 변화할 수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꾸준히 생각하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게임 개발은 복잡하고 어려운 작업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일에 비판적이어야 합니다. 또한 당신은 지금까지 당신이 작업한 모든 일들을 내다 버릴 수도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이유에서든 당신의 리드가 갑자기 당신에게 와서 우리는 너의 레벨을 못 만든다. 너가 설계한 레벨은 우리 게임에 들어갈 수 없어. 잘라. 끝. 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가 당신에게 적당한 이유를 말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만 설사 그가 그런 이유를 설명해주지 않더라도 당신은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때는 시간에 쫓길 수도 있고 프로듀서가 미친 사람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레벨을 만들지 못하게 된 데에는 무수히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해해야 합니다.
또한 당신과 당신 리드의 관계가 당신이 자신이 설계한 레벨을 일정 부분 잘라야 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좋기를 바랍니다. 어찌됐건 당신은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다듬고 다듬어서 다시 만들면 됩니다. 당신이 레벨을 새로 만들 때마다 당신의 레벨은 계속 계속 좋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나의 팀의 디자이너들에게 항상 좋은 파일 구조를 유지할 것을 요구합니다. 몇몇 스튜디오는 이것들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다 불쌍한 아티스트들이 그것들을 정리하게 됩니다. 당신이 맥스나 마야 등의 툴을 다룰 때 당신이 만든 파일들의 구조를 잘 설계하셔야 합니다. 규칙을 정해 이름을 지으시고 모든 것들을 그룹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모든 것들은 보기 쉽게 설계되어 있어야 합니다. 당신의 일을 다른 모두에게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스크립트를 만들면 이해하기 쉽도록 코멘트를 남기셔야 합니다. 당신이 내일 버스에 치여서 회사에 못 오게 됐다고 했을 때 다른 누군가 당신의 일을 대신해야 될 사람이 1시간 안에 당신의 일을 파악할 수 있도록 모든 구조를 설계해야 됩니다. 모든 당신의 작업은 다시 정리해야 될 정도로 엉망으로 구조를 짜면 안 됩니다. 다음 질문은 랜덤 박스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조금 복잡할 수도 있어서 간단히 백그라운드로 설명을 해드리면 최근 동양권에서 0.001% 등의 지극히 낮은 확률로 좋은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이른바 확률형 아이템으로 수익을 내는 모델로 많은 게임들이 돈을 벌고 있는데요. 몇몇 사람들은 이것이 카지노와 굉장히 흡사하고 돈을 버는 방식도 유사하기 때문에 어떤 규칙을 만들어서 운영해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반면에 또 다른 사람들은 이게 불법도 아니고 돈 잘 버는데 뭐가 문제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슈에 대해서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I hate it personally. <laughs> I think it comes down to, I mean, what do we care? There's a certain amount of integrity, right? Like, I believe that video games are an
전 개인적으로 이런 류의 게임들을 싫어하는 편입니다. 이것은 결국 우리가 무엇을 중요시 여기는가, 이것이 핵심일 텐데요. 저는 비디오 게임이 하나의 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뭐 순진하게 수익을 내지 않으면서 예술만을 고집하거나 뭐 그런 것은 당연히 아니고요. 당연히 저희는 성공적이어야 하고요. 그래야 계속 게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긴 해도 서양에서는 보통 스킨이나 게임의 다른 아이템들을 모두 랜덤하게 나눠주는 이런 모델보다는 인게임에 영향을 주는 아이템들은 보통 게임 안에서 획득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저들은 계속 게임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개발자는 게임의 밸런스를 더 좋은 방향으로 조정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블리자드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을 오랫도록 아주 잘 해왔습니다. 유저들을 구분 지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굉장히 오랫동안 잘 해온 것이지요. 당신이 충분한 시간 동안 게임을 즐겼다면 혹은 당신이 1만 명 이상의 적을 죽였다면 당신은 무언가 좋은 아이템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무언가 좋은 아이템이 유저에게 공평하지 않은 말도 안 되는 어드밴티지를 주는 그런 아이템들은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은 도박을 좋아하기 마련입니다. 질문하신 극히 낮은 확률의 랜덤 박스를 통해서 수익을 올리는 이런 비즈니스 모델은 단지 형편없는 비즈니스 모델일 뿐입니다. 한마디로 어드밴티지를 유저가 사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근데 그것이 왜 게이머로서 저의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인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물론 이기는 것은 기분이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당신이 감정적으로 당신을 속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돈이 더 많다면 당신은 더 좋은 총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획자로서 순수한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주는 아이템이 박스에서 나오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게이머들끼리 서로 경쟁하는 그런 PVP 게임에서는 말이죠. 디아블로와 같은 게임에서는 조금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런 것들은 좋은 장비들을 찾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PVP류의 슈팅 게임을 한다면 또 이야기가 다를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 적에게 총을 맞췄을 때 그 사람만 5%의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면 그것은 결코 공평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동양에서도 카운터 스트라이크를 아시죠? 그렇다면 왜 당신은 aimbot을 가진 사람과 게임하기를 원하시나요? 전 이것이 기본적으로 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aimbot을 사는 것이나 해킹해서 벽에다 대고 총을 막 쏘는 것이나 기본적으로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정말 비슷합니다. 만약 당신이 게임에서 말도 안 되게 특출나고 싶다면, 그래서 정말 좋은 golden AK를 산다면, 그럼으로써 당신이 기분이 좋아진다면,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것들이 조금 슬프게 느껴집니다. 전 게임을 오래 만들어 왔습니다만 질문하신 그런 비즈니스 모델은 저에겐 참 신기한 모델입니다. 이것이 동양에서 성공적인 모델인가요? 사람들이 계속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가진 그런 게임들을 오랫도록 즐긴다는 말씀이신 거죠? 제 생각에 이런 게임을 서비스할 때 유저들이 보일 반응을 예상해보면, 만약 제가 게임에서 엑스칼리버 같은 그런 말도 안 되는 좋은 아이템을 쓰는 유저에게 죽게 된다면 저는 이런 게임 안 해! 이런 반응을 보일 것이고 유저들 역시 이런 반응을 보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제 예상에 게이머들이 이런 게임을 하게 되면 98%의 사람들은 이건 말도 안 돼! 난 안 해! 라고 할 것이고, 나머지 2%의 사람들은 짜증나! 나 더 좋고 더 좋은 엑스칼리버를 살 거야! 라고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논의는 저에게 조금 어려운 이야기인데요. 왜냐면 저는 서양에서 게임을 만드는 방식에 기초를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서양에서 게임을 만드는 방식이 조금 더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당신이 당신의 회사를 시작하고 당신이 만들고 싶은 회사는 이런 회사고 우리 회사에 이런 문화를 정착시키고 싶다. 그런 후에 특정 시점에 충분히 성공한 이후에 그런 문화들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는 한 회사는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돈을 버는 무엇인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들의 고유한 회사 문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을 다룬 다큐멘터리들을 보았고, 회사의 규모를 키우면서 회사의 문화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회사의 구성원들 모두가 회사의 문화에 맞는 그런 사람들로 반드시 구성을 해야 합니다. 예전에 이와 관련된 에어비앤비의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 당신이 2,000명이 넘는 직원들을 거느리고 있는 회사를 운영한다면 회사는 모든 면에 있어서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만약 회사의 목표 설정을 우리는 무조건 최대 이익을 창출한다, 방법은 상관없다 라고 정한다면, 물론 저는 그런 회사에서 일하고 싶지 않습니다만, 캔디 크러쉬로 유명한 킹이, 저희 회사 근처에 있는 회사죠. 킹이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엄청나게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의 사람들만을 노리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은 저에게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다면 그는 회사가 타겟으로 삼아야 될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99%의 사람들을 타겟으로 하지 않고 단지 1%의 사람만을 타겟으로 삼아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저는 한 사람이 $1,000씩 쓰는 게임보다는 모든 사람들이 $10씩 쓰는 게임을 만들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한 사람이 다른 모두를 자신의 말도 안 되는 강한 엑스칼리버 같은 아이템으로 죽이고 난 이후에는 당신의 바보 같은 게임에 질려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들이 바보 같은 구매 행위를 하기 원한다면 그들은 금액 따위에는 신경 쓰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돈을 그만 쓰게 되는 특정 포인트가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물론 저는 이런 리서치를 해본 적도 없고 전문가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은 오래 지속하기에는 굉장히 이상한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바일 섹터에 몇백, 몇천만의 사람이 있는데 왜 그들을 타겟으로 하지 않는가요? 전 이렇게 해야지만이 게임의 유저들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유저들이 계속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게 할 것인가? 이것이 게임 개발의 가장 어려운 부분 아닌가요? 당신이 만약 당신의 게임을 스토어의 top 10에 올려놓는다 하더라도 보통 게임들의 순위는 금방 내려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말씀하신 부분도 분명히 일리가 있는 부분입니다만 동양에서의 같은 경우는 한 게임의 수명이 다 하고 나면 바로 비슷한 게임을 조금만 고치고 나서 또 다시 새로운 게임인 양 출시하는 그런 일도 역시 벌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They are trying to do similar dirty practices here, especially in the mobile sector.
네.
It's not as common.
그와 비슷한 더러운 실험들이 여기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모바일 쪽에서요. 하지만 이쪽의 triple A 게임들에서는 그런 일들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랜덤 박스는 있습니다만 유저에게 어떤 말도 안 되는 어드밴티지를 주는 그런 것들은 없습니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 비슷한 것은 있습니다. 위클리 캐시를 통해서 높은 등급의 아이템을 획득하는 그런 것들 말이지요. 하지만 아이템의 기본 레벨은 철저히 유저가 얼마나 어려운 컨텐츠를 클리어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다시 말해 높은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그런 어떤 특정 게이트들이 있습니다. 7레벨의 컨텐츠를 클리어하면 7레벨의 아이템을 얻는 것이고 10레벨의 컨텐츠를 클리어하면 10레벨의 아이템을 얻는 것이지요. 모두에게 공평한 어떤 아이템 등급의 구간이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 생각에 이런 룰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아무런 룰도 없이 개발자들이 원하는 대로 말도 안 되는 것들을 만들고 사람들이 많은 돈을 쓰게 하고 몇몇 바보들이 그런 것들에 돈을 엄청 쓰게 만드는 그런 것들과의 차이를 나타냅니다. 구매력 높은 소수의 사람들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많은 수의 사람들을 바라보고 게임을 만들게 되면 결국 더 많은 돈을 벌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결론은 게임을 잘 만들라는 것입니다. 엑스칼리버 같이 말도 안 되는 아이템은 게임에 추가하지 마시고요.
아, 네. 잘 들으셨나요? 제가 이 랜덤박스 관련돼서 피터와 나눈 이 이야기들을 파트 2로 나눈 거는 이 부분이 가장 이야기도 길었고요. 가장 멘트가 많았어요. 이 친구가 얘기한 것들 중에. <laughs> 그래갖고 이 부분을 뒤로 한번 뺐었고요. 그리고 이 친구 워낙에 말도 빠르고 또 이제 그러다 보니까 편집에도 조금 오래 걸렸고 번역에는 제가 시간을 짬짬 내서 한다고 했는데도 진짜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좀 예고해드린 것보다 업로드가 조금 많이 늦어진 것에 대해서는 청취자분들께 좀 양해를 구합니다. <laughs> 그래서 좀 이런 인터뷰들을 제가 가끔 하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뭔가 저희하고 그 한국에 있는 개발자들하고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하고 또 오래도록 여기서 게임을 만든 그런 개발자들의 생각이나 최근 업계 이슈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들어보는 것도 나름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시간이 되는 대로 기회가 되는 대로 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게임이 고티받는 그날까지 개발자 K의 게임 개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K였습니다.